안녕하세요. 자유이튜브입니다. 오늘은 추풍낙엽 한국 주식 타이밍 맞출 자신 없다면 스토리와 시간을 사라. 가을 바람이 유난히 차게 느껴지는 투자자를 위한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한국 주식시장이 연일 하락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상심에 젖어 있습니다. 저 또한 마음이 무거운 건 사실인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이 시점에서 어떻게 시장에 대응하는 게 좋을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제가 지난주에 이야기하면서 십이월과 일월쯤을 기대해보는 게 좋을 거다 이런 이야기를 했지만, 자, 그때까지 아직도 두 달 이상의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은 과거를 한번 되돌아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추풍낙엽, 가을이 유난히도 차게 느껴집니다. 줄 서서 매맞고, 자, 상처가 아물기 전에 또 후벼 파고 있습니다. 상처가 아물기도 전에, 딱지가 앉기도 전에 거길 후벼 파는 그 느낌 얼마나 아픕니까? 쓰리기까지 합니다. 자, 멘탈 나간 비투개미들의 매도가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삼억 양도세가 쏟아질 것을 대비해서 우려를 해서 미리 매도를 하고 시장을 빠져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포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이 하락을 하기 시작하면은 자, 투매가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특히 코스닥 그리고 중소형주의 낙폭이 크고 그동안 많이 올랐던 빅의 하락폭도 큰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버티면은 볕들 날이 올 것인가? 아니면 진짜 이제는 경제 폭망, 희망이 없는 걸까? 자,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시장을 어떻게 대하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여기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 사실상 지수 하락폭으로 본다면 전고점 대비 약 사 퍼센트 하락한 것밖에 안 되고요. 자, 이 기간 동안 삼성전자를 비롯한 다른 종목들은 크게 내리지 않고 오히려 오른 것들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십삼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자, 상당히 낙폭이 크게 느껴지는데, 자, 숫자로 본다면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단순히 사 퍼센트 그리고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로 표기가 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코스피 구월 고점 대비 사 퍼센트 하락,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하락이라고 좀 전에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마이너스 사 퍼센트 하락이지만 체감상으로는 십 퍼센트 넘게 빠진 것 같고, 십 퍼센트가 뭡니까? 자, 코스닥은 이십 퍼센트 이상은 기본으로 다 빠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수를 볼 때 사 퍼센트 하락밖에 안 됐네, 얼마 안 빠졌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사실 지수보다 개별 종목은 두세 배 정도 많이 빠진다고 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 빠졌다고 보면 되고, 코스닥은 종목에 따라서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빠진 종목들이 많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빠진 종목들이 속출하고 있기 때문에 슬슬 멘탈이 나가기 시작하는 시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 그동안 시장을 주도했던 대표 종목들의 낙폭을 한번 점검을 해보면요. 엘지화학의 경우에는 고점 대비 현재 십육 퍼센트 정도 하락한 걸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자, 네이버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하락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조정이 좀 더 일찍 찾아왔었는데요. 팔월 중순 이후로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셀트리온의 경우에는 칠월부터 하락이 지속되면서 벌써 삼 개월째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하락폭 기록하고 있고요. 엔씨소프트 역시 칠월부터 하락을 하기 시작했지만 낙폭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카카오는 구월 초 고점을 찍고 하락을 하기 시작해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락률 기록 중입니다. 자, 대체로 코스피 대형주, 자, 빅세븐이라고 불리는 종목들은 작게는 자, 십칠 퍼센트, 십육 퍼센트에서부터 많게는 이십칠 퍼센트까지 자, 보통 평균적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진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종목으로 본다면은 코스닥의 이차전지 관련주 많이 올랐지만 또 많이 오른 만큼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지금 자, 팔월 고점 대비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 기록하고 있고요. 자, 천보의 경우에는 자, 구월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급격하게 빠진 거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코스피 대형 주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이너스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빠진 걸로 확인되고 있고요. 코스닥 주요 종목은 삼십 퍼센트 이상씩 빠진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 대부분은 지금 적어도 이십 퍼센트 그리고 삼십 퍼센트까지 하락을 경험하고 있는 종목 많을 걸로 생각이 되고요. 특히 팔월 말 구월 초에 지수와 개별 종목이 빠르게 오를 때 빚내서 투자하자 이런 분위기가 형성됐었는데, 자, 빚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지금 마음고생을 많이 하고 있는 구간이 아닌가 이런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서 알고 맞아도 아프다. 예전에 제가 한번 이야기했었고요. 알고 맞아도 견디기가 힘든 건 매한가지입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상황, 지금 시점, 멘탈 관리 상당히 힘든 시점입니다. 자, 이렇게 올랐다가 내리는 거 사실은 시장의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손실은 고통으로 다가오기 마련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거에는 어떤 흐름을 보여줬냐? 자, 과거 차화정 장세, 금융위기 때 지수가 크게 빠졌다가 빠르게 반등을 하면서 자, 우리나라 차화정 장세를 맞이한 적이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차화정 장세를 한번 회상해 보겠습니다. 자, 차화정 당시의 주역들, 그 시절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확인해 본다면 우리가 지금 시장을 이겨내는데 어쩌면 도움이 될 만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때 차화정의 주역 대장주로 불렸던 현대차입니다. 자, 현대차 저점 대비해서 빠르게 올라왔었고요. 빠르게 올라온 뒤에 조정을 맞이했는데요. 자, 무려 팔 개월 동안이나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주가는 어느 정도 빠졌냐? 고점 대비 약 이십 퍼센트 빠졌고 팔 개월이나 조정을 받았답니다. 자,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빠진 거는 어, 그락저락 견딜만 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만 시간적으로 팔 개월이라는 시간을 조정받았다는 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자, 우리나라 시장 조정, 대체적으로 고점 대비로 따진다면은 지금 한 달 정도 조정이고, 자, 개별 종목별로 봤을 때 빨리 조정을 받은 엔씨소프트나 셀트리온 같은 경우를 비교해 본다면 뭐 두세 달 정도라고 볼 수가 있겠고, 짧게는 지금 한 달 좀 넘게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팔 개월이 비하면은 매우 짧은 조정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천구 년 차화정 때 또 하나의 대장주로 불렸던 엘지화학입니다. 마찬가지로 빠르게 오른 뒤에 자, 팔 개월 동안 조정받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대차와 비슷하게 고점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조정받았습니다. 자, 코스피 대형주의 경우에는 지금 평균적으로 그때 당시에 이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구나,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입니다. 자, 정유, 자, 대장주로 불리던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빠르게 올라온 뒤에 고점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기간상으로는 팔 개월 정도 비슷하게 조정을 받은 걸로 지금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코스피에서 중소형주로 분류되던 금호석유의 경우에는 저점 대비 약 세 배가 오른 뒤에 약 육십 퍼센트 반토막 이상 지금 하락하면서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지금 대형주와 달리 중소형주에는 급격하게 하락하면서 크게 주가가 빠졌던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자, 팔 개월 동안 주구장창 빠지면서 반토막 이상 났던 겁니다. 조정이 이렇게 길고 힘든 시기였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상승을 시작했을 때 반등을 했는데요. 자, 몇 배가 올랐나? 약 열다섯 배 정도 올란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하락 뒤에 상승이 타-, 찾아왔을 때는 전고점을 넘어서는 건 물론이고 급격하게 상승하면서 자, 무려 열 배가 넘게 일 년 동안 올랐다는 거죠. 자, 중소형주는 크게 하락하지만 또 오를 때는 빠르게 많이 오른다는 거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차화정 장세를 한번 비교해 본다면 지금 현재 우리 시장의 조정, 어, 과거 조정 수치와 비교해 봤을 때 전혀 크게 빠진 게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개별 종목으로 봤을 때, 자, 코스피 대형주, 주도주로 불렸던 코스피 대형주의 경우에는 과거 차화정 장세 때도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씩 빠졌는데 지금 우리가 확인해 본 결과 거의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비슷하게 빠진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정 기간은 지금 현재 매우 짧은 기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는 코스닥 종목은 아니지만 자, 금호석유 그 당시에 반토막 이상 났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코스닥의 주도주들 뭐 삼, 사십 퍼센트씩 지금 빠졌는데요. 자, 반토막까지는 아직도 시간이 남아있지만 자, 반토막까지 빠지지 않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빠질 때는 많이 빠지고 그리고 반등이 나올 때는 더 빠르게 더 많이 상승한다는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추풍낙엽 가을이 차다. 자, 이 가을을 어떻게 보내야 될까? 자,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 바로 스토리와 시간을 사야 된다. 이렇게 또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마음 편하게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환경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우리가 좀 더 마음의 위안을 갖고 좀 더 먼 미래, 긍정적인 미래를 바라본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좀 더 먼 곳을 바라봐야겠죠. 자, 좀 더 멀리 훗날에 각광받는 기업이 과연 누구일까? 이것을 생각해 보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종목 중에 각광받는 기업이 있을 것인가 아닐 것인가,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되는 것이겠죠. 자, 이 시간이 지난 후에 시장의 승자가 누가 되어 있을 것인가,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됩니다. 시장은 지금 시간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점 다 팔고 기다리든 홀딩하고 기다리든 불안한 건 매 한 가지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스스로 이겨낼 수밖에 없는 시점입니다. 참으로 힘든 가을입니다. 어떻게 하면 잊을 수 있을까? 불안을 이겨낼 수 있을까? 모든 답은 본인 스스로에게 있다는 점을 명심하십시오. 매매를 열심히 하든 좋아하는 일을 하든 뭐든지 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이 시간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고 스토리를 찾아내고 견뎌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결론입니다. 재미없고 지루하고 어쩌면 고통스러운 시간이 계속될 수도 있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삼일 영상에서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국 주식시장 더 떨어질까 조정 마무리될까, 이 영상에서 십일월은 큰 기대를 하지 않는다고 언급을 한 바 있고요. 어쩌면 십이월에서 일월까지는 기다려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물론 빠른 반등이 오면 더 좋겠지만 큰 기대는 하지 않겠다는 말입니다. 자, 지난 삼월의 하락과 그리고 삼월 말부터 있었던 반등을 우리는 기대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시장의 상황이 그때와는 다릅니다. 항상 시장에서 포지션을 정하는 것은 본인입니다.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초연히 기다릴 것인가? 적극적으로 행동할 것인가? 초연히 기다린다면 인내, 인내, 인내 세 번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그렇지만 인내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시장에서 행동한다면 지루함 속에서도 오르는 것들이 있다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실적, 그동안 덜 올랐지만 실적이 좋은 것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 한번 해봅니다. 최악은 오지 않을 거라고 보지만 최악을 생각하지 않을 수는 없다. 저의 생각입니다. 그게 바로 시장이라는 거죠. 물론 최악보다는 내년 봄, 내년 겨울부터는 좋은 시절이 본격적으로 펼쳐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하고 있는데 그것은 그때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